안녕하세요, 서감독입니다. 팔월 십사일에 화순을 다녀왔습니다. 제 담당 지역은 아니지만 서노님의 프로젝트 사업 공동경비구역 수다방 오픈식 행사가 있다고 해서 수쟈님과 협의 후 찾아왔습니다. 야, 맛있는 감이 익어가는 계절이 오고 있네요. 자, 지금 보이는 곳은 이곳 수다방 프로젝트 공간인데요. 온 김에 살짝 담아봤습니다. 완전 허름했던 공간이라고 하는데요. 이 주에 걸쳐 리모델링 했다고 하시네요. 이곳은 수쟈님께서 잘 담으실 거라 저는 깍두기들의 활동 모습이라는 주제로 컨텐츠를 제작해봤습니다. 앞으로 쭉 기획자님들의 사업을 소개할 거라 아직 좀 한가할 때 깍두기들의 모습도 보여드리면 어떨까 해서 만들어봤습니다. 지금 보이는 분이 수쟈님입니다.
즐겁게 어, 노시면서 이야기를 하시면 저는 그걸 가지고 글을 쓸 예정.
어, 기획 담당자인 서노님의 인사말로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. 신명나는 광대들의 공연 모습입니다. 이런 모습을 놓칠 순 없죠. 수쟈님께서 집중해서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삼십일 도입니다. <laughs> 하지만 더위 따위는 촬영자를 막을 순 없죠. 집중하다 보면 더위도 잊어버립니다. 어? 어디서 많이 뵌 분이 떡을 드시고 계시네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도망가시네. <laughs> 무더위의 촬영은 계속 이어집니다. 더위를 식혀줄 수 있는 건 얼음물. 아이고, 덥긴 했죠. 머리를 쓸어 넘기시네요. 이렇게 신명나는 행사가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이곳 어르신들은 이 더위에도 자리를 지키시고 즐겁게 행사를 즐기셨습니다. 정말 <laughs> 즐거워하시는 모습이죠. 이렇게 행사가 끝이 나고 무더위에 이곳을 방문해 주신 어르신들께 수다방을 홍보하고 계시는 우리 서노님, 프로젝트 대박 나실 겁니다. 오늘의 주인공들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
놀러 오세요. 수다방. <laughs> 너무 어색해. 어떡해.
제가 오늘 화순으로 이제 촬영을 왔는데 서 감독님도 그러시고 저도 그러고 진짜 엄청 덥고 엄청 뛰어다니고 엄청 돌아다녀야 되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 좀 찍다 보면 뿌듯한 것도 있고 또 나중에 영상을, 영상을 편집할 때 저희도 보면 아, 이렇게 힘들었구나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. 그냥 아, 이, 이날 재밌었지 이렇게 같이 추억도 좀 되새김질 좀 하고 이런 그런 시간이 저도 재밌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.
서노님 너무 쑥스러워하시네요. 깍두기의 모습 잘 보셨나요? 이 이후에 집에 와서 하는 작업이 훨씬 길긴 합니다. 모든 과정을 보여드리면 너무 길어지고 지루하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인사하시죠, 수쟈님. 더운 날 우리 쓰러지지 말라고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신 서노님 감사합니다. 서감독이었습니다.